안녕하세요. 공예작가 최이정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간단한 스트록을 이용해서 수채화 리스 액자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림이라고 하면 미술을 전공했거나 오래 배운 사람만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사실은 몇 가지 기본 스트록만 알면 누구나 멋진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단 두 가지 스트록만으로 예쁜 수채화 리스 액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처음 그림을 접하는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쉽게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본격적으로 그리기에 앞서 오늘 사용할 두 가지 기본 스트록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일자 스트록입니다. 이 둥근 붓을 보시면 이렇게 탄성이 있어요. 붓이 탄성이 있는데 이 붓끝을 사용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저는 그림을 그릴 때 어떤 분들은 뭐 붓을 길게 잡기도 하고 짧게 잡기도 하고 하지만 제가 그림을 그릴 때는 자기가 잡기 편한 연필 잡기로 하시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자 스트록은 평평하게 보시면 먼저 꾹 눌러서 평평하게 하신 다음에 살짝 틀어서 돌려주시면 이렇게 붓끝이 뾰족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일자 스트록, 얘가 일자 모양이다 라고 해서 일자 스트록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콤마 스트록인데요. 콤마 스트록은 콤마처럼 생겼다 해서 콤마 스트록이에요. 마찬가지로 시작은 평평하게 붓을 대고 이렇게 평평하게 붓을 댔다가 빼시면서 붓을 들어주면서 뾰족하게 콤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콤마 스트록입니다. 입을 그릴 때 이 콤마 스트록을 많이 그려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리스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어느 정도, 아, 내가 스트록이 어느 정도 나왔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 다음 리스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충분한 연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리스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리스를 한번 그려볼까요? 먼저 구성붓 옆면, 옆면이 뾰족해요. 보시면 얇죠? 이렇게 옆면으로 저는 연필로 그리게 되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옆면을 충분히 이용을 하는데 연두색 계열의 초록색 계열의 제일 흐린 색으로 충분히 물을 묻혀주신 상태에서 옆면으로 이렇게 점선처럼 원을 먼저 그려주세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리스의 원 모양을 그리시면 됩니다. 만약에 나는 원을 못 그리겠어요 라고 하면 연필로 살짝 그려주셔도 괜찮고요. 어떤 분들은 국그릇을 이용해서 물감을 칠해서 찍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먼저 잎을 좀 전에 콤마 스트로크를 배우셨죠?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잎을 먼저 그리겠습니다. 초록색의 제일 흐린 잎색을 먼저 해주시는데요. 콤마 스트로크로 이렇게 먼저 라인을 따라 리스를 그려주십니다. 이렇게 먼저 방향을 틀어서 잎을 라인을 따라 그려주십니다. 이렇게 잎을 그리고 나면요, 먼저 원의 형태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꽃을 그려야 되는데 꽃은 일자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똑같이 이 구성붓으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러면 아, 저는 지금 현재 네 군데에 꽃을 그릴 수 있는 위치를 선정했어요. 그러면 먼저 한 군데, 이 네 군데에 중앙에 맞춰 꽃을 그려주시는데 이때 꽃은 먼저 진한 색을 먼저 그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핑크색, 흐린 색으로 먼저 다섯 개의 꽃잎인 꽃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일자 스트로크를 하는데 사람의 몸이 트는 게 아니라요, 캔버스를 돌려가면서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개의 꽃잎을 그려주세요. 하나 중앙에 맞췄죠? 또 옆으로 또 이렇게 그려주시고 또 이렇게 또 중앙선에 맞춰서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먼저 그려주세요. 꽃은 한 송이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리스 꽃을 보면 보통 세 송이에서 네 송이 정도로 꽃을 그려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색으로 하지 않고 같은 색으로 했을 경우에는 옆으로 약간 이렇게 세 송이 정도만 겹쳤다라는 느낌이 주게끔 해주시고요. 만약에 나는 이런 작은데도 꽃을 하나 넣어주고 싶다라고 하면 일자 스트로크로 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하면서 공간을 메꿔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꽃잎을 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옆으로 또 이번에는 돌아가면서 제가 아까 몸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캔버스를 돌려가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주십니다. 점점 색이 진해지기 때문에 리스가 생동감이 있어 보일 거예요. 저는 리스를 그릴 때 꼭 넣는 색깔이 하나 있습니다. 노란색인데요. 이제부터 보시면 노란색이 들어가는 순간 꽃이 화사하게 분위기가 바뀌어요. 그래서 저는 꼭 노란색 꽃을 넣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화사하게 변합니다. 이렇게 꽃잎들은 수채화 물감이기 때문에 겹쳐서 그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꽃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풍성하게 그리시고 싶은 부분은 더 꽃을 그려주시면 돼요.
하고 옆으로도 꽃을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꽃을 다 그렸다라고 하면 이 다음으로는 잎을 더 그려야죠. 맨 처음에 잎은 저희가 흐린 색으로 원을 그리기 위해서 잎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는 초록색 계열의 더 진한 색이 있는데, 항상 물감을 색을 칠하실 때는 한 색깔로만 칠하시면 안 돼요. 녹색을 하시면 이 녹색 다음 색깔과 같이 믹스를 해가면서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붓 옆으로 내려서 옆선으로 이렇게만 가도 더 또 다른 느낌이 나죠. 그리고 꽃들 옆으로도 이렇게 ip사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꽃과 ip사귀가 같은 나무에서 나왔구나 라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도 바로 꽃에 ip사귀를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나와서 이렇게 조금 더 진한 색도 한꺼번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같이 한 색깔과 섞어가면서 해주셔야 색이 더 자연스럽고 이쁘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점점 풍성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도 생동감 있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빈 부분에 잎을 조금 더 추가해서 전체적으로 균형을 맞춰주시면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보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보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꽃씨를 라이너 펜을 이용해서 찍어줄 거예요. 제가 왜 라이너 펜을 이용을 하냐면, 보통 다른 분들은 이렇게 붓으로 된 라이너 펜을 이용해서 물감으로 찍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오늘 하는 수채화 리스는 초보자들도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리스 액자입니다. 그런데 실을 잘못 찍게 되면 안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얇은 펜을 이용해서 찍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초보자들도 쉽게 실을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라이너 펜을 이용해서 점을 찍어가지고 실을 표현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훨씬 실을 찍으면 생동감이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세요. 아까 꽃 위로 세 개짜리 꽃도 있었죠? 이 위도 꼭 꽃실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일상 속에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작은 행복. 여러분도 그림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아름다운 수채화 그리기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예작가 최희정이었습니다.